영상을 핸드폰으로 찍는데 이 핸드폰이 20분만 지나면 저절로 20분쯤에 잘려요. 그래서 자신이 없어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 자, 이제 later that night, 늦게 그날 밤 라다와 조니는 말했다. 오랜 시간 뭐에 관하여? 지구에 관해서. 얼마나 설레겠어요? It was exciting to think about all the new things they were going to see and do. 여기서 it은 가주어. 왜 가주어? 뒤에 진주어 있겠죠. to부터 끝까지가 진주어예요. 자, excited가 아니라 exciting인 이유는 감정을 받는 주는 주는이죠. to부정사 하는 것은 정말 exciting이라는 신나는 감정을 주었다는 거죠. To think 생각하는 거, about 뭐에 관해서, all the new things 어떤 거, they were going to see and do 할 것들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요 사이에 뭐가 생략이 됐는데 뭐죠? 여기 new things라는 선행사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주어 동사 나오면서 여기는 무슨 관대? 생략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야. 뭐가 있어? 뭐 that이나 which가 있겠죠. 목적격 관대 생략 가능한 거 알고 있죠? 그들이 were going to. 자, be going to는 미래를 얘기하죠. 뭐뭐 할 예정이다. 보고 하게 될 것들, 새로운 것들에 관하여 생각하는 것은 정말 신나는 감정을 주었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여기 all the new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항상 뭐 이렇게 명사를 꾸밀 때 이 all the new가 다 명사를 꾸미는데 항상 all이 첫 번째 나오고 그 다음에 관사, 그 다음에 3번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All the new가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이게 다 thing을 꾸미는데 all the new가 이 순서대로만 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there was 뭐뭐가 있었다. 뭐가 있었대? 한 가지 새로운 것. 라다와 조니가 really wanted to do 한 것이 하나 있었대요. 여기도 뭐가 생략이 된 거야? 똑같이 목적격 관대가 생략이 된 겁니다. 괄호가 설명하는 한 가지 새로운 것이 있었다. 라다와 조니가 정말로 원했어 하기를. They thought 그들은 생각했어. 그것에 관하여. 이 그것이 뭐야? 한 가지 새로운 것이죠. All night 밤새도록. 그리고 didn't tell V2죠. thought가 V1이고 엄마와 아빠에게 그것에 대하여. 그것이 여기는 또 요거예요. 또 이 또 이렇게 되는 거야. It was 그들의 그게 바로 비밀이었던 거죠. 자, 다음 날 라다의 가족은 got on, got on이 뭐뭐에 탑승하다. Get on.
그럼 탑승했다. 우주선에. It's going to be a long journey. 긴 여행이 될 거야. 라고 말했다. 엄마가. That's alright. Alright 이제 괜찮아요. 이런 거예요. 견딜 수 있어요. I'm so excited. 여기 excited 갔어. 왜? 감정을 I라는 친구가 뭐 했어? 받는 이죠. 알겠죠? 여기는 exciting이었고 여기는 excited 라고 라다가 말했다. 뭐지? 여기 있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이에요. 자, 우주선은 마침내 landed. Land가 뭐예요? 땅이 뜻있지만 동사로 착륙하다. 그럼 착륙했다. 아빠, it's difficult to walk on Earth. 지구에 걷는 건 이상해요. 라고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100%는 아니지만 여기 이 it과 to 사이에 형용사가 나오면 99% 가주어니까 그렇게 알면 돼요. 알겠죠? It하고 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 나왔다. 그럼 100% 가주어, 100%. 걷는 게 이상해요. 하고 라다가 말했어요. 나도 알아. Earth는 아까 pull down인데 u가 가운데만 와야 되고 아래로 당기다. 근데 is ing는 당기고 있는 중이어서 그래 하고 말씀하셨다. 아빠가. 라다와 조니는 couldn't float. Float가 떠다니다. Anymore는 더 이상. not이랑 같이 쓰이겠죠? That was the first new thing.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뜰 수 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첫 번째 새로운 것이었다. What's that sound? 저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냥 저 소리. 저 소리 뭐예요? 하고 물었어요. 라다가. 새가 노래 부르고 있는 중이야. 새가 노래 부르는 중이야. 진행형이죠. 하고 엄마가 말했어요. I've never heard a bird singing. 하고 라다가 말했죠. 뭐 다 처음이죠. 자, 여기 경험이야. 다 경험만 나오네. have 플러스 pp예요. 경험. 현재 완료라고 하죠. 현재 완료의 경험. 근데 하나 얘기할 게 있어요. Heard a bird singing. Heard가 듣다. 무슨 동사냐면은 지각 동사야. A bird가 오고 sing이 OC죠. 그럼 지각 동사일 때, 자, 여기다 적을까?
오형식 중에서 S, V, O, OC가 나올 때 이 동사가 무슨 동사이면 지금처럼 지각, 감각 동사이면 OC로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동사의 원래 형태, 두 번째는 동사의 ing. 아무거나 써도 상관이 없어요. 주어는 V한다, O가 OC 하는 걸 뭐 이런 내용인데 여기는 sing이 온 거야. 그러면은 뭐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까? 여기가 singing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해석은 전혀 들어본 적이 없다. 새가 노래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라다가 얘기했어요. 그리고 I've never, 여기 계속 나와. 경험. 결코 느껴본 적이 없어요. 바람을. Feel, felt, felt예요. 하고 조니가 말했어요. 신기한 게 천지겠죠. These were all new things. 이것들이 뭐예요? 새소리랑 바람 이런 것들이에요. 전부 새로운 것들이었다. 아까 첫 번째 새로운 것은 뜨지 못하는 거, 몸이 당기는 거, 이게 1번. 이게 1번. 새소리가 2번, 바람 소리가 3번, 뭐 이런 식인 거야. 로다와 조니는 the EST 최상급, near는 가까운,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언덕을 뛰어 올라갔어. 정상에서 그들은 look at 보았어. each other는 서로를. 그리고는 laughed 웃었어. V2죠. V1은 looked at이 이제 V1. 그리고 나서 그들은 lay down 누웠어. on the soft green grass. 이 lay down이 눕단데 과거형이죠. V1 누웠다. 그리고 roll down이 V2가 되는 거야. 이 lay가 여기다가 밑에다 써볼까요? 좀 자주 헷갈리는 게 있죠. 구분. 거짓말하다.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눕다. 그 다음에 뭐뭐를 그냥 놓다. 이렇게 있어요. 거짓말하다가 영어로 뭐냐면 lie 현재형. 과거형은 lied. PP형은 laid예요. 눕다가 뭐냐면 똑같이 lie예요. 근데 과거형이 지금 나온 lay야, lay. 이거야 지금 책에. 그 다음에 PP형이 lain입니다. 놓다는 이 과거형하고 똑같이 생겼어. lay. 그리고 과거형은 laid. PP도 laid예요. 지금은 요거의 과거형이 나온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이거 외워야 해요. 어차피 고등학교 가도 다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누웠다가 되는 거야.
굴렀어, 언덕을. That was their secret. 그것이 뭐야? 언덕을 구르는 것이 그들의 비밀이었어. 아까 나온 it 있죠? it. 이게 <laughs> 언덕 구르기였던 거야. 그치? 지구 가면 제일 신기하고 제일 재밌을 게 언덕 구르기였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This is the best new thing of all. Of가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 있어요. 모든 것 중에서 최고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라고 소리쳤다. 라다와 조니가. 그리고 그들은 ran up to the top of the hill. 언덕의 꼭대기를 다시 한번 올라갔죠. 너무 귀엽다. 그치? 우주에서 태어났는데 한국 와서 제일 하고 싶고 제일 비밀이 언덕 굴르기였어. 이런. 자, 그래요. 여러분들 이번 그 4단원에서, 4단원이래. 7단원에서 중요한 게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에 대해서 정리를 아주 아주 잘 해놔야 합니다. 오프라인에서 실제 수업에서도 해주겠지만 여러분들 현재 완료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놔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